사람으로 짐승으로 보일 때가 있어.
아멘.
개같이 보일 때가 있고 곰같이 보일 때가 있고 염소처럼 보일 때가 있고 그 영의 특징이 그렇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성 없는 짐승 같다는 것도 육을 말하지만 영을 말할 수도 있어요. 그 더러운 영은 짐승 같은 존재들, 우리가 이해를 하자면 사람이 사람같이 않을 때 짐승 같은 놈이라고. 자, 에스라서 9장 12절에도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 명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자, 아브라함을 가나안으로 보내셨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으로 보내시기 전에 그 가나안 땅은 더러운 땅입니다. 가나안 일곱 족속이 그 땅을 더럽혔어요. 짐승이 더럽힌 게 아니라 사람이 더럽혔습니다. 사람이 사람 같은 짓을 하지 못하면 더러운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땅은 일곱 족속을 통하여 오늘날에도 세계적으로 사람 간에 이루어지는 더러운 짓들이 그 땅에서 행해지고 하나님은 그 땅을 악하다 평하시고 그 땅을 정화시키고 그 땅을 하나님 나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을 그곳에 보냈습니다.
아멘.
왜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갔을까요? 응? 그런 의문을 가져보셨습니까? 그런 의문에 답하는 분이 있었는데 그 당시 가나안 땅은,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이 살고 있는 그 땅은 전 세계적으로 우상이 최고로 만연한 땅이다. 그렇게 학자가 주장하는 것을 주장하는 책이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이 이유 없이 가나안 땅을 보낸 게 아니더라 이거예요. 그 가나안 땅에 아브라함을 보내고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따라 그 땅이 정화되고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길 원했는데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도자로 선택받고 부름을 받았지만 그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더러운 사람들에게는 이 땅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바로 육체에 귀신이 들어온다.
아멘.
144장 중반 1번 육체에 귀신이 들어온다. 영이 더러워져서 죽어서 이성 없는 짐승 같은 존재가 된 사람들이 태어날 때부터 더러운 마귀의 본성이 있다 보니 틈만 나면 더러운 귀신들이 사람 육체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45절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것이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간다. 자, 잠깐 여쭤볼게요. 이 세상에 귀신이 어디에 많을까요? 공동묘지에 많을까요? 어디에 많아요? 사람 모인 곳에.
어,
사람 모인 곳이 많고 또 그 중에서 특히 귀신이 집중해서 모인 곳이 있습니다. 어디냐 하면은
교회, 교회.
아니요. 그거는 또 다른 곳이고 그건 사람이 모인 곳이고.
아, 교회. 교회 신천지.
아니요.
<laughs>
예, 저는 이제 확인은 안 했지만 영안이 열린 사람이 확인한 말로 산부인과
아,
태어나는 아기 속에 들어가려고 귀신들이 집중적으로 몰려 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 이 세상에 태어나는 사람 갓난 아기부터 마귀 자식이요. 이해가 돼요? 우리 기독교는 성악설을 주장하는 겁니다. 에덴 동산 이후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마귀 새끼요.
와.
그래서 귀신들이 그 태어나는 육체 속에 들어가려고 산부인과에 집중적으로 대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
<laughs> 죽을 때는 혼이 못 떠난대.
그래서 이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말을 세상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지만 우리는 이해하잖아요.
장례식에 장례식이 되잖아.
예, 더러운 영이 마귀의 자녀고 더러운 마귀 자녀는 이제 귀신 틈타는 요소가 돼서 사람한테 귀신이 들어가면 일곱 귀신이 들어간다고 여기 마태복음 10장 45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다른 말씀으로는 일곱 종류의 귀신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장례.
일곱 종류의 귀신. 제가 귀신의 이야기할 때 어디서 같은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일곱 종류의 귀신. 왜 그러냐? 거라사 광야 그 공동묘지에 거했던 두 사람한테 들어갔던 귀신이 돼지떼 2,000마리에 들어갔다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사람 하나에 귀신이 들어간 게 1,000마리 이상 들어갈 수 있다.
와.
네? 그 말씀을 비교하면은, 그래서 그 말씀과 이 말씀을 비교하면 여기서는 일곱 종류의 귀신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일곱 종류의 귀신이 들어가면은 100마리가 들어갈 수도 있고 1000마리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래요. 의외적으로 저나 여러분이나 귀신에 대해서 느끼지 못하고 사니까 그런 것인가 보다 하지. 자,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죠. 영안이 열리니까 괴롭다고. 왜 괴로운 줄 아세요? 남의 것을 보니까 괴롭고 내 것을 느끼니까 괴로워. 내 것을 느끼니까. 제가 못 먹고 방언받고 방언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내 목에서 목을 붙들고던 귀신이 내 혀를 타고 내려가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 전까지는 목소리가 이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우리 송 목사님이 계시지만 제가 전도사 시절, 학생 전도사 시절부터 그때부터 아무것도 모르니까 목소리가 캑캑대고 목이 잡혀가지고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오랜 시간 기도하고 찬송하다 보니까 그것도 오랜 시간 지나서 또 방언하다 보니까 귀신이 목을 붙들고 있는 귀신 내 혀를 타고 미끄럼처럼 혓바닥이 미끄럼틀이요. 딱 타고 나가는 게 보이더라고요. 두 번째로 보인 게 오른쪽 위에 있는 작은 어금니 이빨 속에 하나 귀신이 들어있던 게 방언으로 기도한 걸 견디지 못하고 떠나가는데 떠나가는 순간에 그 이빨 위쪽 안쪽에 구멍이 뻥 나더라고요. 지금까지 느끼지 못했는데 보니까 느끼지 못하는데 그 속에 충치가 생겨가지고 속으로 썩어서 그래서 이렇게 떨어진 걸 보고 치과 가서 떼어왔어요. 그래서 이빨을 썼어. 안 그랬으면 <laughs> 이빨 뽑아졌을 텐데.
어.
방언의 유익이 또 그런 게 있어요. 또 그 방언에서 말씀드리고. 그래서 인체, 육체에, 우리 육체에 일곱 종류의 귀신이 얼마든지 틈을 탈 수 있다.
아멘.
이게 참 경험되고 알면은 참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어.
자, 144쪽 하반절, 영이 더럽고 죽은 모습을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지 아니하면 더러운 귀신들이 좋아하는 육체의 일을 하게 되고 당연히 더러운 귀신들이 사람들에게 들어가서 그 육체를 조종하게 되므로 형편이 갈수록 나빠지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 21절 육체의 일, 육체의 일을 시키는 것은 귀신들이 틈을 타고 마귀 역사로 육체의 일을 하게 한다. 말씀드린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145쪽에 가면 육체의 귀신이 들어오면 병이 생긴다. 육체의 귀신 들어오면 육체가 괴로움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일이 있지만 더 나쁜 것은 병이 든다. 병이 들어, 병이 들어. 그래서 축사해보면 아시지만 참 축사도 해보셔야 돼. 왜냐하면 영의 세계하고 내가 생각하는 육의 세계는 전혀 다르기 때문에 눈으로 보이는 것을 판단하고 축사를 하지만 귀신이 엉뚱한 곳에서 나갑니다. 귀신이 엉뚱한 곳에서 나가요. 그러니까 영과 육의 세계는 다르다는 게 경험이 되는 거예요. 불신자들이 육체의 일을 좋아하고 행함으로 더러운 귀신들이 그 사람의 육체에 들어가게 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 육체에 자리를 잡고 붙어있으면 사람의 신경계통과 육체를 장악해서 병이 나기도 하는 것입니다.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을 경련을 일으키게 한다. 마태복음 1장 26절, 사도행전 8장 7절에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소리지르고 떠났다.
저도 참 큰 그 귀신이 떠나는 걸 이제 가장 크게 경험한 제가 지금 한 3년 전쯤 된가? 제가 쓸개가 없는 인간입니다. 쓸개가 없는 인간. 쓸개가 없는 인간이 됐는데, 우리 이제 김경선 목사님을 통해서 정영석 목사님, 부광교회 세계의 영성공장 정영석 목사님 만나서 한 2, 3년 사역을 하다 보니까 어쨌든지 은혜 있는 사람한테 붙어 있으면 또 같이 은혜 받기 마련이요. 같이 기도하고 뭐 예배드리고 하다 보니까 그 이제 영역이 와서 어느 날 내 속에 있던 귀신이 난리를 일으켰는데 그게 쓸개에 있던 귀신이요, 위에 있던 귀신이요. 나중에 수술 받고 또 안정을 취하면서 보니까 쓸개 속에 어떤 귀신이 자리 잡았냐면 아주 대단한 그 고목, 대단한 큰 나무가 자리 잡고 있었던 게 쓸개요. 나무를 보여서 주여 도대체 저게 뭔 나무입니까? 그랬더니 네 가족이 섬기던 불상의 그 귀신의 내력이다 이거예요. 우리 가족은 우리 어머니가 저기 내가 안양이 내 고향인데 안양 유원지에 가면은 안양 유원지 입구에서 보면 그 산이 높은 산이 있습니다. 그 산 꼭대기에 산불암이라는 절이 있어요. 산 꼭대기에 가보면 동굴 속에 절을 지어놓고 불상을 모시고 섬기는데 우리 엄마 거기서 절을 오래 섬긴 거예요. 그 불상의 내력에 제 쓸개에 자리 잡고 있고, 또 제 외할머니가 파주에서 대무당, 큰 무당인데 큰 무당의 영이 제 위에 자리 잡고 있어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차만 타면 멀미를 했어. 차만 타면. 이유를 모르는 거예요. 도대체 왜 멀미를 하냐고? 그런데 그 무당의 영이 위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무당의 특징은 뭐예요? 동동 막 뛰는 영이잖아요. 그 차만 타면 뛰는 거예요. 무당의 영이 위에서. 그러니까 멀미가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오랜 후에 그 어떤 영적 은혜를 받을 때 그 두 개가 나가면서, 근데 죄송하지만 큰 귀신들이 나갈 때 그냥 나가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뭔가 일을 벌이고 나가. 그래서 큰 불상의 영이 나갈 때 쓸개를 갖고 나가는 것이고, 위에서는 그냥 오바이트 이틀간 그 토하고 토사광란을 일으켜서 난리를 쳤거든요. 이틀간 토사광란 난리를 치고 그 끝에 배가 아파서 응급실에 갔더니 쓸개에 돌이 생겨서 쓸개를 막아서 쓸개가 부풀었다고 떼어낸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돌이 진짜 콩알보다 더 커. 큰 귀신이 나갈 때 반드시 역사가 있습니다. 작은 귀신이 나갈 때는 모르지만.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많이 기도하셔가지고 더 큰 귀신이 자리 잡지 않도록 <laughs> 기도 많이 하시고 은혜 많이 받으세요.
어우.
저는 쓸데 없는 인간입니다. 자, 세 번째로 귀신 들림으로 육체가 장악당한다. 더러운 귀신들이 사람에게 붙어서 병을 일으키기도 하지만 그 사람의 육체 속에 오래도록 잠복하고 장악하다 보면 귀신 들림 현상이 나타나서 그 사람의 생각과 의지가 귀신에게 장악당하는 모습. 네? 귀신이 붙어서 내 생각을 좌지우지하며 육체의 일을 하게 하는 게 초반전이라면, 중반전은 육체의 병이 들게 하고, 종반전은 완전히 나를 장악하고 정신을 장악해서 한마디로 미치게 만드는 것. 이게 귀신의 역할이에요. 이것만 잘 이해하신다면 지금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의 저 상태가 어떤 건가 하고 분별할 수 있겠죠? 네? 그 역사가 초반전이냐 중반전이냐 아니면 종반전이냐, 그런 구별이 있다면 또한 그 대항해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질 것입니다. 자, 146쪽에 가면 이제 귀신들이 역사하는 모습 그랬습니다. 귀신들은 악을 통하여 드러납니다. 죄가 육신의 강력한 영적 힘을 얻어 성품이나 행동으로 나타나는 형상이 악입니다. 사단의 세력권에 있는 사람들이나 귀신이 침입할 수 있는 상태와 조건이 있는 사람들의 몸에 혼과 영과 혼인 육신이라 그러는데 침입하게 된 사탄의 부하가 되는 것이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은 하나님의 영의 성령은 들어와도 마귀 영은 들어오지 못한다 그랬는데, 들어오지 못해도 영에 영향을 줘요.
아멘.
몸에도 영향을 주지만 혼은 내 생각이죠. 영에도 영향을 줘요. 마귀가. 이건 조금 이제 잘못 들으면 이단적인 사상으로 말할 텐데, 하여튼 마귀 사탄의 영향은 우리 영혼, 육 세 군데 다 영향을 준다. 그래서 이제 147쪽에 가고 147쪽 쭉 이제 말씀을 나타냈는데 봅시다. 148쪽 가기 전에, 자, 147쪽에 보면 더럽다, 악하다, 응? 그런 말이 나오는데, 이제 죄가 무엇인지 악이 무엇인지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죄가 무엇인지 악이 무엇인지. 사실 우리 기독교가 죄가 무엇인지 악이 무엇인지 구별을 안 하고 무조건 죄악 그리고 죄인 그러다 보니까 성도들이 혼란을 일으켜요.
이게 구별을 안 해줘서 죄는 영적인 것이고 악은 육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인입니다 할 때는 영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고 악하다 하면 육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인이요. 이 죄가 해결을 돼야 되는데 이 죄는 한 번만 해결되면 끝납니다. 예수 믿어 구원받으면 죄가 해결돼서 하나님의 자녀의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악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끊임없이 반복하는 게 악이요. <clears throat> 그러므로 죄는 한 번에 해결되지만 악은 날마다 해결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 그 발을 씻겨 주실 때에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예? 그럼 나는 목욕시켜달라니까 <clears throat> 발 씻을 자는 목욕할 필요가 없다 그랬잖아요. 목욕한 자는 무엇이고 발 씻는 자가 무엇이냐? 목욕한 자는 죄를 씻은 자고 발을 씻는 자는 악을 씻는 자요. 목욕은 한 번으로, 영적인 목욕은 한 번으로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죄가 해결돼서 그 죄인이 의인이 되면은 죄라는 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야, 하나님의 자녀, 이제 거룩한 자녀가 됐는데 어떻게 자꾸 죄인이라고 합니까? 예? 오늘날 장로교 구원파에서 주장하는 그 교리가 그거 맞는 거 마찬가지 한편으로. 그런데 모르는 게 뭐냐? 악을 해결해야죠. 죄는 해결했지만 악을 해결해야 되는데 악은 날마다 발을 씻어야 되는 게 악이요. 이 세상에서는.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 그러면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자꾸 죄를 회개하지 마시고 그 영적인 거 끝났어요. 악을 회개하셔야 돼요. 악은 뭐냐? 바로 내가 행한 악한 것. 다시 말하면 10계명 중에 1계명서부터 4계명까지 하나님과 관계된 죄인의 항목이고 5계명부터 10계명에 있는 항목은 사람 간의 악한 항목이요. 악한 항목. 그 악이 있다면 회개를 하셔야 돼요. 죄는 하나님의 관계고 악은 사람과의 관계야. <clears throat> 죄인이 되면 하나님과 교통할 수 없고 악한 자는 사람과 형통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악한 것이 있다면 회개하시고 사람과의 형통이 일어나는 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아멘.
자, 148쪽 하면은 쭉 정리해 놓았는데 이건 이제 집에 가서 차근차근 읽어보시면서 자꾸 읽어보시면서 조금 인지가 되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드릴 수 있는 말씀이 귀신이 인격적으로 우리 영혼육에 역사할 때 나타나는 귀신의 능력. 네?
귀신이 인격적으로 역사해, 인격적으로 우리 영혼육에 역사할 때 그 영혼육이 귀신의 침입을 받으면 나타나는 귀신의 능력이 있고, 두 번째로는 귀신이 역사에서 우리 영혼육에 나타날 때 귀신의 인격이 있어요. 귀신의 인격. 그래서 귀신의 능력과 귀신의 인격, 이걸 두 가지로 정리했으니 그건 좀 이제 차근차근 읽어보셔야 돼요. 이것만 가지고도 한 몇 시간 이상 차근차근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오늘은 이제 말씀을 이걸로 정리하겠습니다. 집에 가셔서 귀신의 능력과 귀신의 인격, 귀신이 나한테 역사하면 내 영혼 육에 역사할 때 나타나는 귀신의 능력이 있고, 귀신이 역사할 때 나타나는 또 귀신의 인격. 우리 흔히 말하자요, 미쳤다 그러면 귀신의 인격이 나타난 거예요. 또 귀신의 능력이 나타나는 사람들도 있고, 그것을 분류해서 조금 읽어보시면서 정리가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그 선한 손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녀 삼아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본질적인 아담의 영이 죽었다가 예수를 통하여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 우리는 죄인이 아니요 의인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인의 삶으로 이 땅에서 성령을 충만하게 해주시고 성령으로 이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담대히 복음을 전할 때 예수 믿지 않는 저들은 이미 더러운 영, 죽은 영이 되어 마귀 사탄 귀신의 그 틈타는 놀이개요, 마귀 사탄 귀신의 영향력을 받을 수 없는 것을 전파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세연을 통하여 행하신 하나님의 비전이 이루어지길 원하니 2020년 주님으로 우리 기세연을 통하여 큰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배오순 목사님 헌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해 주세요.
주시고 속죄하는 발 치유하셨네. 내 생각하라 주님께 영광 돌리리. 확실한 내 육신을 주님이 이게 하셨네. 십자가 보혈 증거하려고 주님이 살리셨네. 기도할 때에 음성 주시고 찬송할 때에 기쁨 주시네. 내 작은 힘이 내 작은 몸이 주님의 붙들린 자를 봐도 비친 자 되어 주님의 비친 자 되어 주님 가신 길 택하였구만 눈물만 쏟아지네. 생명 주시니 주님이시라 능력 주시니 주님이시라. 말씀 전하여 복음 전하여 주님의 빛을 갚으리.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귀한 주님의 자녀들 이 시간에 이곳에 와서 아버지 앞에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귀한 생명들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건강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도 빈손으로 오지 않고 귀한 아버지 앞에 적든지 크든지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귀한 아버지 물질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여 아버지 손길에 30배, 60배, 100배, 1000배, 만배로 주님께서 갚아주시고 물질을 통해서 조금 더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쌀 것도 없도록 주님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가난한 자도 돕게 하시고 우리 귀한 종들을 축복하시사 아버지 물질을 통해서 조금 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저희들 눈물 뿌리는 일이 없도록 주님께서 넘치게 아버지 축복하시고 하늘의 신령한 그가 땅의 기름물로 채워주셔서 영권 물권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아버지 죽어가는 생명을 구원해낼 수 있는 귀한 참된 정말로 주님이 기뻐하는 물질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가정들마다 영권 물권 인권을 허락하시사 부족함이 없도록 넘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많은 아버지 생명들을 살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금년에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정말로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 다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기쁨의 주님의 귀한 종들 다 되게 축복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구하지 못한 것 다 아버지 기도 제목마다 다 응답받고 해결받아서 주님의 아버지 사랑하는 주님의 복된 주님의 아버지 종들이 다 되게 축복하시고 도와주시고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로 감사하고 기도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우리 옆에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예수님의 VIP입니다 하고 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은 예수님의 VIP입니다.
당신은 예수님의 VIP이십니다. 네. 당신은 예수님의 VIP입니다.
당신은 예수님의 VIP입니다.
VIP.
VIP 최고의 VIP입니다.
Very important.
네, 배오순 목사님은 예수님의 VIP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멘. 최고의
오늘도 우리 기센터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정받는.
여러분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VIP답게 이 땅에서 권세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오늘 순서를 맡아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요. 특별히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신 우리 진응필 목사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목사님 하나님 인정할 거야. 했잖아. 하나님 인정하는 거야.
우리 찬양하신 다음에 우리 박경호 총장님 나오셔서 축대해 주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인정받는 VIP 됩시다. 하나님 VIP 응? 하나님 인정받는 VIP.
하나님 기세연을 축복하소서. 하늘의 신령한 하나님 기세연을 축복하소서. 땅에 기름진 복으로 가득히 채워주소서. 가득히 채워주소서. 주님의 사랑, 주님의 평화, 주님이 주신 기쁨 자손 대대로 주님의 축복 영원히 주시옵소서. 기세연을 축복하소서. 성령의 충만한 복으로 하나님 기세연을 축복하소서. 만사형통한 복으로 가득히 채워주소서. 가득히 채워주소서.
주님의 사랑, 주님의 평화, 주님이 주신 기쁨 자손 대대로 주님의 축복 영원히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랍고 형통하게 하시는 그 속죄의 은혜와 아버지의 지극히 높으시고 끝이 없으신 무량광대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교통 충만케 하시는 하늘의 거룩한 뜻이 기독교 새 연합에 속한 바로 이 자리에 오늘 주께로부터 주시는 말씀을 받아 마음에 간직하고 우리의 심령과 영으로 살고자 하는 뭇 하나님의 기업인 이 성도들 우애와 그리고 이 땅에 온 교회와 하나님의 거룩한 동산을 이루고자 하는 여기 한민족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 안에서 하나님의 기업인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의 영으로 해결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뜻대로 경영하는 이 모든 일이 이제와 영원히 형통할지어다.
아멘.